안녕하세요, 김대선입니다. 저는 지금 성수 구름다리 위에 올라와 있고요. 어, 보는 것처럼 앞에는 롯데타워가 보이고요. 뒤편으로는 남산타워가 보입니다. 어, 지금 해가 구름에 많이 가려 있어서 하늘이 그렇게 이쁜 색감이 나오질 않는데, 여기서 좀 이쁜 화면들을 좀 건져보고 가보겠습니다.
어, 여기 한섬 이큐엘에서 저는 향수를 하나 사가지고 왔어요. 이 자식인데요. 제가 히노키 향을 엄청 좋아해서 시향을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음, 용량은 오십 밀리리터고 Eau de Parfum입니다. 가격이 괜찮았어요. 오십 밀리리터의 퍼퓸인데 육만 사천 원에서 지금 한섬 회원가입을 하면 할인 쿠폰이 십 퍼센트 나와서 오만 칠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향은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히노키 향 추천 추천. 서순라길에 도착했습니다. 사람이 일도 없네. 횡한데?
서순라길은 너무 조용해서 종로 익선동 고기골목에서 친구 커플과 고기를 먹기로 했습니다. 고깃집 가서 고기 보여드릴게요.
예, 예. 성수동 쪽에 있다.
너 밑장 까는 거 다 찍을 거야?
<laughs> 아, 국물 먹어, 국물. 아, 한잔 합시다. 자, 내일도 쉬어.
개꿀이네.
뭐?
개꿀이네. 어, 진짜 맛있다.
어우.
감사합니다.
짠.
마늘 붙여야 되네. 명에서.
오십육만이면 오늘 여기 다 얻어먹었지 뭐.
지금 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모텔이고요. 혼자 잘 잤습니다. 친구랑 친구, 여자친구랑 해장으로 평양냉면, 서울에서 드디어 제대로 된 평양냉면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 배고파.
여기 뭐 넣어 먹어요?
고춧가루 살짝 뿌려 먹어도 되고 그냥 면을 안 섞은 상태에서 이제 한번 육수를 먹어봐.
맛있네.
괜찮지?
자기는 오이, 오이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laughs>
신기한 맛인데?
음, 이거지.
<laughs> 이거라고?
아,
나 뭔가 넣어볼래.
<laughs> 아, 이게 식초와 겨자를 넣을수록 아, 이 맛을 못 찾겠더라고 나는.
겨자? 이상해져요?
한번 해봐봐. 차라리 오리지널이 낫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laughs>
되게, 되게 노래진다.
음,
망했어?
어.
맛있지?
망했어. 어? 예, 점점 산으로 가고요.
뭔가 있으시죠?
음,
네.
음.
와.
비빔도 궁금하다. 비빔도 심심하겠지? 왜? 카리나 왜?
몰라. 스캔들 났네?
아, 그래?
어때? 별로야?
한국냉면 파는 걸로.
덕경이는 어때?
아, 모르겠다. 그냥 그래.
그냥 그래.
자기는 평양식 냉면 좋아하는 걸로.
깔끔해. 시원해.
음, 시원해. 만두 맛있네.
이거를 대전이나 서산에서 먹을 수가 없으니까 더 좀 생각이 나는 것 같아. 특히 나는 약간 해장용으로 입에 막 밥만 남고 이런 거 싫을 때 있잖아. 그러니까 깔끔하게 딱 먹기에 너무 좋아. 어때, 어때?
별로다. 그냥 그냥 먹는 게 낫다.
<laughs> 그냥이 낫지. 함흥냉면파가 하나 생겼고 여기는 이제 혼종, 혼종이 하나 생겼네. 평양면옥 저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해장 평양냉면. 아, 오랜만에 진짜 맛있는 평양냉면 먹어.
다행이네.
<laughs>
안 할 거예요.
이제 대선 오빠 픽 맛집 안 감.
갈게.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고. 어? 평냉 어떠셨죠?
나는 평양식이 맞는 것 같아.
<laughs> 함흥냉면파로 이제 결정이 되셨고, 대전, 대전냉면.
아, 대전식. 대전냉면파.
역시.